솔드아웃.
솔드아웃 삼 주년.
삼 주년 삼 주년
삼 주년 축하해.
세 번째 생일을 맞은 솔드아웃. 슈렉이 삼 주년 행사가 열리고 있는 솔드아웃 성수 매장을 방문해 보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저는 나이 바뀌어서 스무 살 홍순민이라고 합니다.
착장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상의 무지티는 자바나스라는 브랜드에서 이만 원대에 산 것 같고요.
아, 디테일, 디테일.
그리고 이어폰은 애플 제품이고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지는 트래블이라는 곳에서 한 사만 원 주고 구매했고, 신발은 솔드아웃에서 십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
어, 솔드아웃 삼 주년 행사하는 거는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?
아, 제가 사실 이번에 휴가, 첫 휴가를 나와서 친구가 한번 가보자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
요즘은 군인분들도 신발에 관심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기 전에는 혹시 신발을 좀 구매를 많이 하셨던 편인가요?
많이 구매하는 편은 아니었고 조금 한 신발을 많이 신는 스타일이어서 지금 신고 있는 에어포스도 이십일 년도에 구매해서 아직까지 신고 있고, 컨버스 레더 제품이 있는데 그것도 한 이 년 정도 신었던 것 같습니다.
저 때는 군대 옷 입기 싫어가지고 안 할 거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내의 같은 거. 좀 밖에 브랜드 것도 사고 지금도 그런, 그런가요?
어, 몇몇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고, 뭐 특히 뭐 운동할 때나 그럴 때는 운동 브랜드를 많이 입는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아직 일병이어서 입지는 못한다.
그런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돼요.
혹시 두 분은 커플이시겠죠?
네, 커플이에요. 네.
네, 맞아요.
지금 삼 주년 행사하고 있어서 지금 온라인도 하고 있고 오프라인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뭐, 뭐 보고 오셨어요?
음. 아, 저희가 이번에 부산에서 서울 여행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기서 가, 돌다가 더워서 카페 갔다가 한번 들려봤습니다.
혹시 그럼 자기소개 그냥 뭐 간단히 그냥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부산 사는 대학생 최단일입니다.
저도 부산 사는 대학생 정민경입니다.
두 분 너무 잘 어울리셔서 조금 네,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착장을 간단하게 그냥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일단 신발은 나이키 에어포스고 바지는 자라 와이드 핏 슬랙스고 상의는 자라 그냥 티셔츠 하나. 네, 시계는 이제 아이더블유씨 거 차고 왔습니다.
신발은 우포스고 이거 둘 다 에잇세컨즈고 이건 마뗑킴. 안경은 젠틀몬스터 안경.
제- 제몬이 근본이죠 요즘은. 네네네. 그 혹시 평소에도 신발을 좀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하긴 합니다.
혹시 그러면은 뭐 갖고 있는 신발 중에 최애 신발이 어떤 걸까요?
근데 신발이 많긴 한데 결국에는 좀 깔끔하고 이런 거를 많이 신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에어포스류를 좀 많이 신는 편이에요.
신발이 되게 많은데 저도 제일 많이 신는 거는 운동할 때도 에어포스 신고 뭐 외출할 때도 에어포스 신고.
아, 그럼 오늘도 에어포스가 있으면 <laughs> 사가실 건가요? 좀 싸게 있으면?
어, 이게 하나만 안 신게 되고 같은 색깔을 여러 개 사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흰색도 집에 한 두세 개 있고 색깔별로 여러 개를 갖고 있어서 혹시 또 있으면은 한번. 네.
그 너무 감사드리고 위에 올라가셔서 또 좋은 쇼핑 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.
저, 어, 푸, 어, <laughs> 저 열여섯 살 우서경이라고 합니다.
어, 저는 열여섯 살 장호진이라고 합니다.
열, 열여섯 살이면 잠깐만, 그
마, 만으로 십오 세, 중삼.
만으로 십오 세요.
중삼이라고 생각 안 될 정도로 너무 잘 꾸미셔가지고 저는 아, 고등학생 삼 학년? 아, 요즘 중학생분들이 생각보다 패션에 관심이 많다는 거를 좀 느끼는 것 같고, 혹시 오늘 입으신 옷 그냥 간단하게 소개 가능할까요?
이거 원래 좀 되게 오버핏인 옷인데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여기 묶어가지고 뒤에 넣어서 한 그냥 유니폼 보세 옷이고요. 그리고 바지도 그냥 카고 팬츠인데 그레이색으로 했고 신발은 아디다스 거 좋아해서 나이키보단 요즘 아디다스 신발을 자주 신고 있어요. 모자 엠엘비 거 비니인데 원래 이렇게 더울 줄 모르고 좀 시원하면 쓰려고 했는데 나왔는데 너무 후끈해가지고 네, 벗긴 늦었고.
네, 이미 더, 벗기는 늦었다. 아,
저는 그 며칠 전에 이박 삼일로 어디 갔다 와서 거기서 입으려고 자라에서 이거랑 이거 샀었고, 이거는 스타필드 갔을 때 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고요. 이거는 그 엠엘비 건데 청바지 다른 거에 물들어서 이렇게 됐고, 바지가 좀 길어서 키높이로 신었어요.
아, 아. 커, 그래도 커스텀처럼 보여서 더 이쁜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오히려 네네, 뭔가 이게 색깔이 입혀져 있어서.
감사합니다.
<laughs> 성수동은 어떻게 약속 때문에 오신 거예요?
네, 그냥 약속으로 잠깐.
아, 혹시 아, 혹시 뭐 평소에 좋아하는 뭐 패션 브랜드 있으세요?
팝업 스토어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. 저는 엠엘비랑 나이키?
나이키.
저도 그냥 스포츠 브랜드 많이 입어가지고 나이키나 아디다스나 그런 거 좋아해요.
연예인들 딱 좋아할 나이잖아요. 이제 뭐 아이돌이나 요즘은 그러면 누구 패션 보고 어 저거 이쁘다 그러고 약간 사고 싶다 이런 생각 드는 아이돌이 있었어요?
보통 아이돌 말고 그냥 에스엔에스 스타들이나 네, 언니 오빠들 보면서 아, 이거 이쁘다 하면 그냥 따라 사거나 막 그러는 것 같아요.
언니들. 아,
저는 패션에 관심이 없어서 막 아이돌 그런 것도 잘 안 보고 그냥 친구가 입었는데 어? 예쁘네? 그럼 좀 따라 입는 것 같아요.
아 친구들이.
이렇게 어리버리해도 되는 거예요, 저희가?
아, 괜찮아요. 너무 좋아요, 지금. 제가 인터뷰한 사람들 중에 제일 순수해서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사실 지금 여기 앞에서 인터뷰 이제 어떤 분 해야 될까 찾다가 들어가시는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거의 다 입고 계세요.
네. 아, 네네. 네. 아, 아, 감사합니다.
우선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파주여고 여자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는 이범기라고 하고요.
좀 인기 많으시죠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좀 젊은 나이에 좀 교사가 돼가지고, 네, 좀 인기가 좀 많은 편이에요.
아, <laughs> 어우, 자신감이. 네네. 착장 간단히 소개 가능하실까요?
티셔츠는 그냥 스투시 그냥 기본 티셔츠 입고 있고, 이건 최근에 그 서, 더현대 팝업으로 바지는 구매한 거고, 구구이는 너무 유명해가지고 네, 이렇게 착용하게 되었습니다.
가방, 가방은 혹시
가방은 그냥 <laughs> 이스트팍이라고 엄청 유명하진 않는데 그래도 좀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네, 구매하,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알겠, 알겠습니다.
네네. 네.
요거 요번에 더현대에서 한 거잖아요.
네네. 아, 네네네.
혹시 이거, 이거 클릭으로 우선 하시고 가신 건가요?
네. 아, 그쵸, 그쵸. 저는 보통 resell은 잘 안 하고 거의 다 실착으로 해서 거의 이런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항상 와가지고 구매하고 resell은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.
실착.
그냥 마음에 드는 것만 구매를 하지. 네네네. 네.
오늘 뭐 어떤 거 혹시 있으면은 사고 싶어서 약간 오셨어요?
솔드아웃 앱을 자주 이용하는데 이벤트 한다고 해가지고 좀 이쁜 게 있나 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하고.
혹시 요새 눈독 들이는 신발이나 뭐 아이템 있나요?
네. 딱히 그런 건 없고 그냥 나이키 모자나 좀 셔츠 같은 거 좀 이쁜 거 있으면 구매하려고 했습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떤 관계세요, 네 분은?
카페 같이 일하는 동료입니다.
아, 카페, 어?
네.
어니언.
맞아요.
어, 잠깐만.
그렇죠. 맞아요.
아, 혹시 근무하실 때 좀 편해서 이 신발을 신으시는 건가요? 아니면?
제가 알기로는 등산화 용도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서 많이 걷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편하죠.
맞아요.
많이 편해요.
그럼 근무 때도 이 신발을 신고 하신, 하시는 거죠?
네.
혹시 오늘 착장
네.
괜찮습니다. 보세 돼요. 다 돼요. 괜찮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훑, 훑어주시면 됩니다. 네.
안경은 언커먼 안경이고요.
아, 잠깐만.
위에 티는 원더플레이스에서 그냥 원 플러스 원 하는 거 샀습니다.
아, 네.
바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.
신발은 자기소개 간단히만 부탁드릴게요.
킨.
아, 네, 저도 어니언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
착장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모자 보세고요. 안경은 더블러버스라는 브랜드 안경이고, 이 위아래 조끼랑 바지는 이이라는 브랜드고요.
이이.
이이.
아, 네네네.
네, 이 그리고 이거 양말 무신사 거고 스피드벌스라는 모델입니다.
약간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김태리 배우분을 엄청 닮으셨어요.
아, 김태리 느낌 있다.
그래서 아까 그래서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어, 실언을 한 건가요?
오늘 위에 반팔티 스투시를 한번 입어봤고요. 뒤에 하마가 귀여워가지고 이거 사봤고
아, 네네.
그니까 잘하시네요.
바지도 같은 브랜드예요. 이이.
이,
네. 신발 이제 닥터마틴. <laughs> 네, 여름이니까 한번 신어봤습니다.
여름이니까. 네, 감사, 감사합니다. 우선 모자 딱 써있죠.
네, 모자 발란사이고요.
네. 네네. 네.
안경은 금자 안경 쓰고 있고 티가 이제 듀테로라는 브랜드의 티고 바지가 슬릭앤이지였나?
금장. 음,
아마 잘 기억 안 나는데 아마 그럴 것 같고 팔찌는 토우토우 아카이브요.
네. 아, 네.
신발은 우포스, 가방은
가방은 잔스포츠.
네, 그렇습니다.
네. 불멸의 잔스포츠. 네, 내려가셔서 지금 또 추가 할인하고 있다고 하니까 네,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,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우리 또 성수동의 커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솔드아웃을 찾은 고객분들의 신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은 또 어디로 가볼까요?